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복퍼주는 언니입니다. 네, 모든 분들 무고무탈하시고 늘 건강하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이 시간에는요, 우리 가수 임영웅 씨의 을사년 신년운에 대해서 잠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미로 봐주시면 예, 감사하겠습니다. 네, 우리 임영웅 씨 이제 사주를 보자면은요, 91년 6월 16일생 양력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신미년 갑오월 정사일주를 가진 사주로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네, 이분의 기본 이제 타고난 성향을 보자면은요, 은근히 까칠해요. 이렇게 순하게 보이지만 은근히 까칠하고요. 승부욕도 예, 굉장히 있는 사람이고요. 자존심도 강하고요. 그리고 외로움도 잘 타는 그런 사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조용하면서 카리스마가 있다. 그리고 외유 내강형이다 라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임영웅 씨 을사년 신년 운세를 보자면은요, 이분이 편인의 겁재로 들어옵니다. 을사년 운 자체가 요렇게 편인의 겁재 운으로 들어올 때는요, 다니시면서 사고수, 예, 차 사고든 뭐 어떻든 사고수를 좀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특히 을사년에는 말조심, 예, 인간 시비 다툼 말조심을 좀 하셔야 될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요런 운에서는 내가 딱히 이렇게 말을 잘못하지 않더라도, 실수를 하지 않더라도 주변에서 시비를 걸고 걸어오고 중상모략이 생길 수도 있는 그런 운입니다. 예, 그런 운이니까 참고를 하시고요. 너무 거기에 예, 스트레스 받거나 마음 쓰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분의 이제 요런 안 좋은 운의 개운법으로는요, 여행을 많이 다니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캠핑 다니는 걸 좋아하신다 하니 예, 가까운 곳에 잠시라도 캠핑을 다녀오든지 아니면 며칠이라도 조용히 예, 가까운 곳에 여행을 다녀오면 요런 안 좋은 운에서 이렇게 깔아앉는 심신을 충전할 수 있는 개운법이 되겠습니다. 예, 늘 좋은 노래, 아름다운 노래를 예, 들려주는 우리 임영웅 씨, 예, 을사년에도 예, 늘 건강하시고 예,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예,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도 꾹 눌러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 복퍼주는 언니였습니다.